안녕하세요. 한국유학의 김웅식 원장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학교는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아주 우수한 명문 기숙학교죠. 그로튼 스쿨입니다. 보스턴에서 약 삼십여 분 정도 차로 달리면은 이 그로튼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거든요. 그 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아, 우수한 팔 학년부터 십이 학년의 학생들이 공부하는 남녀공학의 기숙학교입니다. 설립 연도는 여 뒤에 써 있죠. 천팔백팔십사 년, 역사도 꽤 오래됐어요. 어, 그 당시에 이 지역에 아주 유명하신, 아, 성공회 목사님이시자 교육가이신 그 피바디 분께서 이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 설립 이후에 또 다른 학교도 설립을 했었죠. 브룩스 스쿨이라고. 네, 학교는 아주 뭐라 그럽니까? 정갈하고 깔끔해요. 그리고, 어, 학업적인 프로그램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따가 학교 하나하나 쭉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어, 학교 분위기를 한번, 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아, 교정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우선 제가 학교 앞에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교정 바로 앞쪽에 자그마한 이 국도가 하나 있고요. 근데 여기는 차가 많이 다니는 그러한 지역은 아닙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쪽 편으로 쭉 나와 있죠. 이 학교에 들어가는 그 문은, 어, 대체로 한 세 군데 정도가 돼요. 저쪽 앞에 그 들어가는 게이트가 하나 있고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여기가 메인 게이트입니다. 여기요. 여기가 메인 게이트이고, 그 다음에 어, 저 밑으로 좀 더 가면은 운동장 시설이 되어 있는 곳에 또 다른 들어가는 게이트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메인 게이트에 서 있고요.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학교는 글쎄요, 그 크지는 않기 때문에 한번 쭉 이렇게 그 제가 학교 정 가운데에 서서 한번 교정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좀 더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이 학교는 인격, 지성, 리더십을 모토로 하여 어, 설립을 했습니다. 즉, 우수한 교육, 지적인 성장, 그 다음에 높은 수준의 윤리관, 스포츠맨십, 지역사회의 봉사, 이거를 어, 근간으로 해서 어, 교육의 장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 설립자의 그 사명 이런 게 어, 학교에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지금의 그 교육적인 그 수준은 아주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학교죠. 그리고 지금 저 앞쪽으로 보이는 저곳이 이제 이 학교의 메인 아, 빌딩이 되겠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좀 예뻐요. 그 다음에 왼편에 교회도 있는데 채플, 그거는 너무 가까이 찍으면 또 그 벽만 <laughs> 보이니까 제가 조금 더 멀리 가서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편으로 필드입니다. 저쪽 편에 이렇게 필드가 보이고 그 필드를 감싸면서 쭉 이렇게 건물들이 들어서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좀 이따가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필드 가운데 쪽에 한번 서서 한번 쭉 삼백육십 도 회전 한번 해볼게요. 아, 지금 제가 교정의 거의 그 정 가운데에 어, 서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금색으로 된 둥근 원형도 보이죠? 탑. 예, 여기가 이제 메인 빌딩입니다. 각종 교실, 행정실이 다 이곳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건물 뒤편으로 체육관하고 부대 시설들이 있는데 여기선 잘 안 보일 거예요. 건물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쫙 돌려보겠습니다. 저 뒤쪽 편 쪽으로 체육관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제 학교 건물들이 이렇게 부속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채플 얘기했죠? 채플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냥 예쁜 것 같아요. 내부는. 그 다음에 역시나 이제 학교 건물들이 이렇게 이 가운데 잔디를 둘러싸면서 쭉 들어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학생들의 그 이동하는 그 동선은 그렇게 시간을 많이 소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수업이 이 메인 캠퍼스, 이 본 건물 있죠? 이쪽에서 거의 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생들은 아마 좀 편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른 학교하고 달리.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곳이 그 이 학교의 메인 빌딩, 입학 사무실도 여기에 있거든요. 어, 제가 학교 오기 전에 미리 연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일단 학교에 도착하면은 입학 사무실에 한번 어, 들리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에 들어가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 그 다음에 학교 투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어, 이야기 나눈 다음에 그 다음 촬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어, Schoolhouse, 그래도 Admissions 이렇게 써 있죠? 요 안으로 들어가면 입학 사무실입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것은 바로 이 교실입니다. 재밌어요. 어, free period, 즉 학교에 수업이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이렇게 되고 그 수업이 없는 시간이 있죠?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 free period, 이 시간에는 학생들이 여기에 와서 전부 다 공부를 합니다. 선생님이 딱 계시고 아주 재밌어요. 올 때마다 인상적입니다. 학생들 꽤 많이 여기 앉아 있어요. 여기 바로 본관 건물 들어오자마자 교실에 있습니다. 일 층에 제가 들어오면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고급스러워요. 그 다음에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내부. 어, 이따가 들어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흉상이 하나 있죠. 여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분. 이분이 이 학교의 설립자이십니다. 이분의 얼굴은 브룩스 스쿨에 가셔도 똑같이 볼 수가 있죠. 같은 설립자분이시니까. 아, 이곳이 admission office예요. 어, 이 학교를 방문하면은 일단 왔음을 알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대기하고 있는 거죠. 응접실입니다. 고급져 보이시죠? 모던하고 깔끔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금 admission office에서 담당자분을 만났습니다. 어, 자유롭게 건물 내부하고 학교 시설 사진 찍으라고 하네요. 너무너무 고맙네요. 일단 제일 궁금한 게 도서관이죠. 도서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도서관이에요. 아주 멋집니다. 고급스럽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책들과 그 다음에 어떠한 분위기가 좀 면하게 치중을 하는 그러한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 어, 아주 멋집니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도서관을 딱 나오면은 이제 이러한 어, 시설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 보세요. 일단 이제 교실들이 쭉 주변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 휴게 공간, 그 다음에 common area 이런 게 이제 많이 있겠죠. 네, 아래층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앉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는 사람이 걸어 다니게 하고요. 여기서 이제 소크라테스 방식이죠. 그 이렇게 앉아가지고 대화 나누고 토론하고 하는 분위기, 이런 분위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모던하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음에 듭니다. <laughs> 여기는 당연히 어, 도서관 어, 입구고요. 아, 지금 내부는 보이시나요? 이곳이 이제 과학관 그 실험실이에요. 어, 현재 뭐 학생들이 없어서 문은 이렇게 잠겨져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만 이렇게 밖에서 보-, 찍, 찍습니다. 한번 보세요. 어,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앉아서 여기서 이제 토론도 하고 담화도 나누는 이런 공간의 구조. 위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본관 건물에 딱 들어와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멋진 것 같아요. 고급집니다. 아, 그리고 이건 이제 mailbox입니다. 여기 mailbox 보이시죠? 요거. 네. 학생들은 다 하나씩 갖고 있죠. Mailbox. 제가 안으로 들어갈게요. 이 우편물이 여기에 왔습니다. 그러면 우편 담당하시는 분이 어, 그 하나하나의 서류들을 학생들 그 mailbox에다가 이렇게 집어있는 거죠. 요렇게. 아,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이 어, 체육관입니다. 아, 입학 담당자분은 자유롭게 학교를 둘러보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제 문이 열렸냐가 궁금한 거죠. 그죠? 일단은 들어가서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체육관은 잠겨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들이 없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잠겨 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차는 보세요. 이 퍼블릭 세이프티 써 있죠. 그러니까 어, 일종의 경비 요원입니다. 그래서 어, 저녁 시간이 되면은 그 다음날 아침까지 이분들이 이제 학교를 쭉 순찰 돌면서 캠퍼스의 안전을 어, 책임지는 거죠.
아, 그리고 이곳은 이제 학교의 필드입니다. 쭉 보시면은 지금 열심히 이제 잔디 관리하고 계시죠. 쭉 보시면은 이제 학생들 운동하는 이러한 시설들이 쭉 들어 있습니다. 어, 학교 본관 건물을 바라보면서 좌측편에 있는 곳이에요, 이곳이. 그리고 여기, 여기는, 어, 체육관입니다. 어, 불행히도 문이 잠겨서 우리가 못 들어갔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본관 건물, 어, 끼고 요 오른쪽 편에 이렇게 있는, 어, 건물이 있어요. 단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 이곳이, 어, 예술센터입니다. 이 학교의 예술센터. 어, 그런데 여기도 학생이 지금 없어서 문은 현재 잠겨 있습니다. 어, 한번 보시기 바라요. 그래도. 아, 저는 지금 채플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큰 규모는 아닌데 뭐라 그러나요? 굉장히 그 고풍스럽고 그 다음에 어, 안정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 딱 들어옵니다. 한번 일단 위에 있는 이 스테인레스 한번 제가 보내드리, 보여드릴게요. 아, 저는 지금 이 채플의 정중간에 아, 서서 촬영을 합니다. 여기, 여기가 전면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그 파이프 오르간 보이시죠? 왼편에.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무래도 성공회를 기반으로 한 그러한, 어, 학교이기 때문에 채플에는 아마 나름대로 학교 측에서 많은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이 이렇게 앉는, 어, 의자들 쭉 제가 한번 뒤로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테인레스는 한번, 어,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볼까요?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볼까요?
아, 그리고 여기는 학교 갤러리입니다. 어, 당연히 이제 방학이니까 작품 전시는 지금 안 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 각종 예술 작품들을 이제 전시해 놓는데 조금은 좀 지금은 썰렁하죠. 그리고 이 건물 이 층에 dining hall이 있어요. 식당이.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은 식당이거든요. 독특해요. 식당이 이상하게, 어, 건물 이 층에 있어요. 희한하게. 보여드릴게요. 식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학교 식당이에요. 참 이 층에 그 식당이 있는 경우는 좀 드물잖아요. 그죠? 어, 그 뉴욕 덥스페리에 가면은 마스터스 스쿨이 있습니다. 그 학교도 약간 높은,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그런데, 어, 조금은 틀리는데 아무튼 여기는 이 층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비즈니스 오피스도 들어가 있고 하는 행정 사무실 중에 일부인데 또 다른 건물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공사를 하는지 내부를 조금 밑에 뭐 깔아놓고 했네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자그마한 공간, 학생들이 이렇게 쉬면서 휴식 취하면서 책도 읽고 담화도 나눌 수 있는 이러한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편에. 그 다음에 왼쪽 편으로 보실게요. 여기 양호실도 여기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정보통신과 관련된 공부를 하는 곳인데 지금 안에서 학생과 선생님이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이제 분위기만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제가 찍어 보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아, 보시는 이 건물들, 이곳이, 어, 기숙사입니다. 제가 금방 기숙사 내부를 들어갔다 왔어요. 어, 그랬는데 학교에서 지금 이제 기숙사 방을 전부 다 renovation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지금 그 공사하는 그 양탄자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작업하느라고 아주 그냥 산만합니다. 그래서 내부는 제가 찍지를 않았습니다. 아무튼 여기가 학생들의 기숙사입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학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일부 공간은 어, 구경을 못했지만은 전반적인 외부 학교 교정 캠퍼스라든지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들은 어, 우리가 어느 정도 다 본 것 같아요. 워낙 이 학교가 인지도가 높은 학교이기 때문에 아마 유학 준비를 하려는 학생은 어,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학교는 굉장히 좋은 학교고요. 어, 그 다음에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어, 그로튼을 와라, 이러한 말이 있을 정도로 학업에 많은 치중을 하는 학교입니다. 어, 아무튼 어, 좋은 결과가, 혹시나 이 학교 지원하는 학생들이 있으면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